지금은 사십오 년 차가 됩니다. 선생님, 지금 사십오 년 차. 사십오, 당시에 삼십이 년이었다. 아, 내가 듣기로 선생님, 그때 당시 삼십이 년이었는데, 그, 이 사람이, 그, 이 도사가, 선생님, 음, 삼십 년을 한 자리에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삼십 년이면은, 어, 몸이 선생님 어떤, 어떠냐 하면은, 신체가 부자연스러운 건데, 어, 도사들 중에서 선생님, 사지가 하나, 사지 중에 하나 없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도가 터지는 거야. <laughs> 음? 그래서 이분은 이제, 어, 다리가, 아, 다리가 불편해. 걷는 게 이제 불편하고, 어, 허리도 좀 안 좋고 이런 분인데, 제가 항상 인자, 그 한참 인자론에 그 빠져 있을 때 이제 이 선생님을 많이 찾아갔었거든. 그죠? 그래서 갔는데, 어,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이분 사시는 곳이 오 층에 살아요. 오 층. 오 층인데 옛날 집이라 오 층 사는데, 어, 그 자기 집에서 이제 상담을 하죠. 하는데 어느 날에는 선생님, 어, 문을 여는데, 어, 연세가 아주 많으신 노인분이 한 분 올라오신 거야. 선생님. 노인분이 올라와. 근데 그 계단 올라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숨이 찰 거 아닙니까? 선생님, 숨이. 숨이 차. 그래서 숨이 찼는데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이래 보니까 빨리 안 들어오고, 선생님 빨리 못 들어오지. 빨리 못 들어오니까 어떻게? 들어와서, 어, 문을 열고, 하, 너무 숨이 차니까 하늘을 쳐다보고 선생님 어떻게 입을 벌리고 숨 가쁜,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더라. 선생님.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이제 도사분이 이제 도사야, 이제 도사니까 탁 보고 알았는 거죠. 그지? 어, 자, 선생님, 이게 무슨 글자냐? 알겠습니다. 이게 무슨 글자냐? 이 글자를 어떻게 쓰느냐 하면은, 그죠? 어. 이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도 쓰거든요. 그죠? 그러, 그러고 나서 또 어떻게 바뀌냐면은 간체자로 보면은 선생님 이 글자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간체자가 보면 요건데 선생님, 이게 무슨 자냐 하면은 선생님 오자입니까? 오자. 오자인데 이 도사가 그랬는 겁니다. 아, 숨이 차가지고 선생님. 이렇게 하면 숨이 잘 안 쉬질 거 아니야. 숨 쉴 때 이래서 고개 들고 고개를 들고 <laughs> 가쁜 숨을 몰아쉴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늘을 보고 입을 벌리고 숨을 쉰다. 이거를 선생님 하늘 천자와 어, 입구자 이거를 보고 선생님 이 사람이 성씨가 오씨라는 걸 아는 거야. 선생님 그냥 어, 문에 들어와서 그 보이는 첫 행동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오씨성을 가진 자다라는 걸 알아듣는 거야. 선생님 벌써. 그래서 이제 그것은 뭐냐면 요 글자를 하나 떼어놓고 요 글자를 또 따로 떼어놓고 이게 파자죠. 파자, 파자, 측자, 파자입니다. 그러니까 한자를 가지고도 점을 친다 이 말이, 그죠? 이렇게 됐는데 그, 저, 그, 그 노인이 이제 다 와가지고 이제 앉았어. 앉으니까 어, 이 도사가 그래 얘기했죠. 손자가 어디 갔습니까? 손자가, 선생님 봐봐라. 사주를 보는 게 아니잖아 지금. 사주를 안 보, 생년월일을 안 묻는다 말이에요. 그지? 손자가 어디 갔습니까? 이러니까 우리 손자가 몇 대 독자인데 집을 나가서 안 들어오고 뭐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르신, 손자가 오씨 집안에 몇 대 손이요? <laughs> 선생님, 오씨 집안에 몇 대 손이요? 딱 그래 묻는 거야. 그리고 난 뒤에 손자는 지금 무탈하게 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언제 일주일 집에 가셔가지고 일주일 기다리면 손자가 집에 옵니다. 그죠? 언제 온다? 어, 지금 어디에 있다? 선생님, 어느 쪽 방향 몇 미터 지점에 있다. 그죠? 선생님, 이게 다 나온 거지. 그러니까 그 노인이 아이고 그래 뭐 그러면 다행이고 와야 될 낀데 하면서 선생님 그냥 돈 내놓고 그냥 가는 거야. 집에. 다시 또 내려가. 에이? <laughs> 아니 선생님 오 분이 안 걸린단 말이야. 오 분이. 그러니까 누가 왔고 무슨 일로 왔고 언제 해결된다라는 거를 선생님 그냥 빨리 해결해 주는 거야. 그런데 이, 이 노인 잘 봐, 선생님. 이, 이 영감님을 잘 봐봐. 감동을 안 합니다. 왜? 당연히 네가 알아야지. 선생님, 우리는 막, 야, 이거 좀 대단한데 주고 어떻게 알았지? 예, 선생님. 아는 게 당연한 거야, 선생님. 감동 안 합니다. 우리가 맞춰도. 우리가 아무리 잘 맞춰줘도 감동 안 해요.
그래서 선생님 우리가 사람이 들어오면은 막 글자 가지고 막 찾아보는 거, 선생님 그런 거는 선생님 하수들이 하는 거야. 보면 선생님 들어올 때 선생님 들어오는 자세를 보고 선생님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보고 안다든지 옷을 보고 안다든지 이런 것들이 완전히 생활화가 돼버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내가 갑자기 머리가 띵하다. 그죠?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린다. 오감이 다 열려 있는 상태가 사실은 뭐 그 답이 거기에 있는데, 봐봐요 선생님, 사주가 똑같은 사생 똑같은 날 태어났는데 그 사람들이 다 다르게 살잖아. 그지? 아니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야? 그러니까 사는 모양이 어떻게 다른지는 선생님 글자로 찾지 말라고요. 그 이거는 이제 어제 며칠 전에 한, 한 삼 일 전에 있었던 거예요. 이제 저는 이제 막 이런 측자 파자는 안 해봐서 잘 몰라요. 모르는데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선생님 샤워를 딱 하는데, 샤워할 때에 선생님 눈을 감아요, 안 감아요? 아니 이래 이게, 이래 물줄기가 떨어지면 눈을 딱 감지. 눈을 딱 감는 순간에 뭐가 보이느냐 하면은 선생님 백발은 아닌데 선생님 구십 퍼센트가 흰머리로 됐는데 싹 넘겼어. 그리고 뒤에 어 이렇게 비녀를 꽂을 수 있는 머리 있죠? 할머니들이 하는 거. 그 머리가 딱 보여. 어, 이게 뭐야? 비녀 꽂는 할머니 머리 아니야. 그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제 이게 물이 날라오는 또 눈을 딱 감았는데 뭐가 보이느냐면, 우리가 절에서 선생님 절에서 불공을 할 때 그 사람의 그 주소를 적고 생년월일을 적는데 생일을 적어요. 생일을 적을 때 어떻게 적느냐 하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칠십일 년생 같으면은 그냥 이렇게 안 하고 앞에다가 신해생 이렇게 적습니다. 이걸 한글로 적기도 하는데 신해생 누누누 누구 이렇게 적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칠십일 년생 했는데 이게 어 육십갑자로 이게 잘 못 찾는 거야. 그 저, 절에 있는 분이 이걸 잘 육십갑자가 빨리 안 돌아가서 이걸 못, 못 적고 있어. 그 다음에 어 칠십오 년생은 이제 을묘생이라고 이제 적은 거지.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생도 모르는 거야, 이제 이 사람이. 생각 안 날 수가 있잖아요, 우리 육십갑자가. 그래가지고 내가 뭐, 뭐라 했, 그, 그, 그것을 이제 나는 육십갑자를 아니까 이제 그분이 나보고 이제 법당 안에서, 선생님, 법당 안에서 툭툭 칩니다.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나한테 이제 묻지. 그죠? 그래, 이제 내가 칠십일 년생이면 신해생 아닙니까? 응?
요거는 기해생이 되지. 딱 그래서 내가 요거를 가르쳐줘. 요걸 정, 적어, 적, 내가 가르쳐주니까 이걸 적은 거야. 적었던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 절에서. 근데 샤워하는데 선생님 요거 적는 요 화면이 딱 뜨는 거야. 눈 감았는데. 그럼 이걸 두 개를 조합을 해야 되거든. 자, 할머니가, 그죠? 어떠한 할머니가 돼지띠, 돼지띠, 이게 이제 가족이단 말이야. 그러면 돼지띠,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실제 내가, 어, 나랑 본 일이 있단 말이야. 왜냐하면 절에서 본 일이 있다 이 말이야. 절에서, 절에서, 선생님 절에 뭐 하러 왔겠어요, 이 사람들이? 뭔가 집안에 우환이 있어서 불공을 드리러 왔잖아. 그러면은 그 문제를 해결을 하는데, 해결, 나한테 그러면 이 할머니는 누구냐 하면은 이 사람 대주죠, 대주. 이게 남자란 말이야. 그럼 대주의 할머니입니다. 선생님, 근데 그거 잘 알아야 됩니다. 자, 할머니라고 하면 할머니가 하나가 아니야. 거기에 여기 애기가 딸렸죠? 애기가 딸렸으면은 이거는 삼신할매 포함입니다. 그래서 희한한 거죠. 화면에서 얼굴을 감춘 거야. 탁 감추고 요렇게 보이는 거지. 그래서 이 할머니가 이 집의 조상 할머니인지 삼신 할머니인지 잘 모르겠고, 이 할머니가 말하기를 이 말입니다. 이 할머니가 가르쳐 주게 얘기해 줄 테니 처방을 내려주라는 얘기예요, 나한테. 그래서 이 돼지띠 이 후손에게 말을 전해주라 이 말입니다. 불공을 들여가지고 안 될 것 같으니까 방법을 내가 가르쳐 주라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차 싶어가지고 선생님 바로 전화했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한테 어, 방법을 얘기를 해준 거죠. 벌써 여기서 답이 있습니다. 여기에 답이 있어요, 선생님. 여기서 문제하고 답까지 다 찾아야 됩니다. 여기서 이 조, 이 조합에서. 그러니까 이제 내가 미처 평소에는 생각을 못 했는데, 그죠? 저 위에 신들이 삼신이든지 무슨 신이든지 신이 봤을 때는 선생님 뭐예요? 이런 바보 같은 놈아, 네가 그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가지고 되겠나? 내가 답을 가르쳐주면 빨리 얘기해줘라. 네가 알고 있는 거잖아. 네가 알고 있는 건데 너 왜 못 알아차리는 거야? 선생님, 그죠? 이거 생각하는 상황, 이거 다시 한번 화면 띄우는데 선생님 바로 답이 생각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뭐냐 하면은 사주를 선생님, 사주에는 이론이 겁나 많아. 근데 그게, 그게 다 생각 안 나잖아? 그러면 정답만, 정답을 나올 수 있는 논리만 생각이 나야 돼, 빨리. 그래서 그거는 누가 해주는 거야, 선생님? 그래요, 선생님. 그거는 저, 어, 그죠? 이런 신들이, 그죠? 신.
신적인 존재가 어, 답을 던져줍니다. 그럼 우리는 빨리빨리 잘 알아차리면 돼. 예? 그러니까 어, 글자 공부를 많이 해서 이 측자 파자에 능통하면 이것으로도, 그러니까 답은 선생님 어때요? 어, 정답에 이르는 길은, 길은 여러 가지 갈래길이 있어요. 근데 내가 배운 것만 이제 어, 맞다고 자꾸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를 맛을 다 안 봐서 그래요. 이 도사님 선생님 지금 사십오 년째인데 선생님 딱 사람 딱 들어오자마자 아, 오씨성을 가진 자가 왔구나. 아, 이 선생님 이거 생각해야 돼. 딱 그냥 뭐, 아이 선생님 그냥 샤워 딱 하다가 눈 딱 감았는데 화면이 착착 두 번 지나가잖아요. 그죠? 그게 그런 것들이 답을 우리가 맞춘 게 아니야. 선생님. 우리는 그냥 어, 저 위에서 선생님 그 주는 거 그냥, 그죠? 예, 그냥 알아차리기만 하는 거지 우리가 뭐 정답을. 어, 그래서 어, 내용은 뭐냐 하면은 사주 이론 공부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이론 공부 너무 많이 한다고 맞는 게 아니야. 그지? 예, 많이 안 해도 항상 깨어서 알아차리면 됩니다. 깨어 있어서.